승승승승승 <laughs> 갑니다. 자, 27승 8패. 양키 스타디움에서 로스앤젤레스를 불러냅니다. 자, 7경기 나눠서 4승 1패 1.20 그리고 삼진은 지금 84개. 페이스가 좋은 양키스 전발 로켓맨 그리고 아메리칸 리그를 공동 아, 3등을 하고 있는 에드와르도 누네즈 오 시점이 왜 이래? 카메라가 카메라가 되게 우측에 몰려있네 하나 공 빼자. 야 최근에 웃고 의 게임에서 못이고있 사람들. 고 있다. 위험해 위험해 전통적으로 저에게 강 모든 팀의 1번 타자들을 전통적으로 저한테강해요 나이스 수비! 아마리스타! <목소리> 와, 우리가 시프트를 진짜 잘하는구나. 대박이다. 이 다시 보자. 와, 수비 범위가 진짜 진짜 넓어. 좌우 폭이. 바운드 하나. 그대로 돌아서. 대박 사건 진짜. 완전 깊은 타군인데 <목소리> <오케이. 목소리> 이것도 설마? 아마리스타 미쳐버렸어요 아마리스타 미쳐버렸어 진짜 이거 빠져나갈 구멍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와 이거 죽고 바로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글러브에서 공 빼는 속도 마이크 트롯 라 홈런 조심 저거는1는 콤비네이션 피자에 다가 스테이크 같이 껴서 사줘야 지키는스톤은 오늘 땅볼은 걱정 없네요. 삼루는아니라고근데 어, 어, 이건 타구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뭐야, 2로와 성공!

좋아, 뜬공. 옐리치 특히나 이게 키스톤의 그런 좌우 폭도 넓지만 이옐리치의 외야 폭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알테요. 홈이라 그런지 확실히. 스트라이커 거기다 유니폼이 스트라이프잖아. 핀, 스트라이프잖아. 핀 스트라이프. 나도 외야로공좀안 가게 해야지 이제. Okay, 그다음슬2 2로2렇2 <목소리> 제가 그러면 선배님들 저 움직이시느라 힘2 2을 텐데 공좀안 가게 이제 하겠습니다. 자꾸 공이 저기 뒤로 가네. 2 <목소리> 2 <콜 카룬. 목소리> 아, 어, 좋아요. 진짜. 번호가 근데 제가 원래 1번인데 양키스 1번이 영구결번이 있나? 원래는 20몇 번이었더라. 20몇 번이었다가 지금 18번으로 바뀌었는데 1번은 안 주네. 어우, 삼진. 아, 10번까지 다 영구결번이에요? 어. 지금 2루수 아마리스타요. 그 유격 2루가 이루, 아마리스타고 유격이 갈비스. 얘가 갈비스. 와안 나갈 뻔했는데. 다비 <laughs> 무조건 다이빙을 한다. 전부다. 자 호세 글레시아, 까다로운 타자입니다. 선구안이 굉장히 좋고 컨택 능력이. 야 <laughs> 전부 다 g i n 나가지 마라. s 컨들 t e p p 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그렇지. 그렇지. 병살 노리는 낮은 쪽에 이 <laughs> 쳐야 되는데. 이게 배트에 맞아야 되는데. That pitch was so slow it barely registered on the radar gun. a We don't see too many pitches crawling to the plate like that, especially these days. That can be a really tough thing for a hitter to wait back on. Well, hit e h that ball hard right there. I think got a little bit lucky. 잘 떨어지지 않았나? 잘 떨어졌는데 조금 스트라이크 존에 몰렸네요. 몰렸네. End the box. Eduardo Nunez. 사마를 4번 치고 있는 에드와르도 누녜즈. Second appearance here, he grounded out to see. A good knee high change of the game. Well, he finds himself down 0 2, but those are two good pitchers' pitches. Both on the inside half. t h e r s o t h i n g a n do with it. y o s t n o m t h i n g to h e c a n Gong 2GA, Son Gong 2GA, Son Gong 2GA, Son Gong 2 g 떨어지는있습스를해 2개의 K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그 위치에 도착할 을다 그는 정 이렇게 선수들을 보내주고 있리스타부터시작됩니다저래서 그는 절대 실패하지 않다그리고안타가없다문제가 오늘은. 앞으로만 던져라. 절대 옵션 버튼을 이제 누르지 말고 에런저즈나 누군가 한방 쳐주겠지. 앞으로만 던져. 와 양키 스타디움. 1층, 2층, 3층, 4층, 5층까지 있네. 대박이네. 근데 5층까지 관중이 지금.

자, CJ 크론. CJ 크론. 디 CJ 크론. 인 द 1. 보상 판정 한번 받겠지, 나중에. 디 오1. 어, 좋아. <목소리도> 보상 판정 한번씩 받아야지. 섀도우 딜리 2. 히어 잇 고. 너무 빠르다 이거. 댓미시1 2. <목소리도> 가자. 관중들이 나한테 힘을 준다. 아 제발 나가라. 나갔다. 멈춰. 카메라 시점은 이게 랜덤이라 어쩔 수가. 없어.

아, 좋아. 아직까지 우리는 안타가 없는데 한 방이 있어. 그렇지, 이거 보세요. 홈런인가? 홈런이네. 한 방이 있다니까. 우리가 이때 조심해야 돼. 한 방이 있어. And he gets ahead here with the fastball, strike one. Why well, i he really p e p p e r i n the zone right there, going up in the zone? I wonder if he stays there. t h a w h o s k e t i t h n s t e a t s y y i n g to send h m a g the second time. Wozang 자, 현재, oh, Miranda, Dr. N.A. Il Jom Igu. He's a g r e l 미란다가 올라갔어. 그 시먼스 완전 크게 맞았나 보네. 근데 0.8쯤에서 한 1.2로 올라가려면은 거의 뭐한 회당 한 점씩 준 거? 그한 경기? 에뭐 7인 7실점? 뭐그 정도 했나 보네. 어 어우 오야 대박. 와 오늘은 내야가 정말 든든해 호세 글레시우스 조심 오늘은 네아아가 정말 든든해 우리가 집중하고 있어 전부 다 나도 집중하겠어 공은 느려도 빨리빨리 움직여. 아, 맞다. 18번 하니까 생각났다. 오승환 선수도 지금 18번 받았죠. 기사 봤는데, 맞아. <laughs> <laughs> 그거 관련해서 기사 하나 났잖아. 오승환 선수랑 똑같은 등번호네. 자, 유격수 깔비스. e 뭐 i l e a e 뭐쓸 기사가 없었나 보지 뭐. 오! 아메리칸 리그 우리 2.5산이야. 평자가 <laughs> 이러니까 모디기지. <못> <laughs> 이러니까 다른 팀이 우리 팀을 모디기지. 아니 전체 평자가 2 5 3이네 어, 이건안 잡아주네 전체 평자가 2 5 3이면 엄청난거죠 대단한걸 떠나정 무슨 그정뭐 <놀람> 어마어마한거지 그냥 이정 <놀람> <가볼라. 놀람> Looking for the strikeout. Here's the one, two. Gabby <benim> misses ball two. He's set. Here's the two, two. Ah, you go. Ball three. to. Oh, it's been Full count here. Here comes the pitch. Wow. This is swung out and missed, so it's two up, two down to start the sixth inning. 리비埃르얘 타격폼 잘 보세요. 타격폼 잘 보면 키킹이 저거 봐. <laughs> 저 은근 거슬려 근데 <laughs> 저키킹이 은근히 뭐 <laughs> 던지는 입장에서 오히려 거슬리는. 트라웃 한번 더 돌아왔다. <laughs> 아 낮은 진고 h a v 안쪽 진짜. 아, 트라우 본다. 이거 트라우한방 노리고 있네. 이거 빼야 돼요, 공. 이거 트라우트 지금 이렇게 보는 이유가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이거 델라나. 공 여태까지 속공파로 많이 보여줬으니까 한번 그냥 들어간다. 어 그러네. 타이밍 뺏었네. 아, 양키 스타디움 한번 가고 싶다. 자. 승부. 진짜 이거는 서로 심리전 장난 아니었어아트어우저그 전례거리는거 봐 열받아가지고 자 CJ 크론 무조건 홈런 조심해야 되는 그런 타선들 두심. 아 양키스타디움 보세요 여기서 소세지 먹으면서 야구 본다 생각해봐 맥주 한잔 들고 소세지 옆에 오른손에 들고 이 라인업은 정말 조심해야될 것입니다. 자, 여기가 배터리입니다. 여기 가그래서꼭트롤되고도 맥주가 블리즈컨갔다 왔을 때 깜짝 놀랐어 야. Yeah. 자알테임에서좀오 에런 알테르

그럴 수 있지. 사람이. 사람인데 뭐 실수도 할수 있고 뭐 그날을 라이트에 공이 저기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워낙 경기장이 크니까. 뭐 어, 이게 눈에 들어갔겠지. 공이 라이트에. <laughs> 나 마이애미에서 저런 실수 나왔을 땐 아. 아. 근데 양키스에서 이런 실수 나오니까 라이트에 공이 들어갔겠지. 이즈 <laughs> <laughs> 바아몸 <한번> 빼고 s 아 a 아아아아스 오늘 키톤 콤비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자, 옐리치 구리드로 끝나는 저희의 이제 7회 시몬스가 나오고 역시 믿음했다. 이거야. 옐리치 저타선이. 옐리치 저타선이 진짜 상대 팀 입장에서도 코락코락하게 넘길 수 있는 타선이 아니야. 먹혔죠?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자, 똑같은 안타 세 개인데 생산력이 다르다. 홈런 쳤네. 세 개. 두개 홈런 두개네 오늘 안타 세개 아닌가 세개다 홈런인가? 세개다 솔로일 수도 있고. 미쳤네자호세 이글레시아스 아마 지금 팔회잖아요 여기에 모든 걸 걸을 거야, 아마. 호세 이글레시아스한테. 그만큼 엄청난 타자고 경계를 해야 되는 타자입니다. 만약 이글레시아스만 잘 넘어가면은 나머지는. 할만한신경써서던져야돼요됐어요 그렇지 미쳤다 러닝스로가 불안해보이지 않아 자닉 헌들리 오늘 안타가 있어요 Yeah, it's not looking too good for them right now, Matt. They've got a significant hill to climb, but they've got to take it one bat at a time. Yankees 오니까 수비 볼만이 Oh. 2 0. No strike. 2 and 0 count. Here it comes. a high fastball is in there. Both clubs with three hits in the <Channel. tech Hungarian> an ball <smart> 좋고 뒤에서 꼬마가 방해했어 스라이고 아유 목소리 좋다야 어떤 꼬마야 너무 미래 아저씨 너무 좋아한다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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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볼 줘야지 쟤한테는 저기 2층에 있는 꼬마가 좋아 좋아 자 또 올인하겠지, 누네즈의. 안 내보내면 돼. 9회 동안 공 88개. 누네즈의 선두타자 나가면 정말 정말 까다롭겠죠. 너무너무 까다롭겠죠. 누네즈가 3할 4푼을 때리고 있어서 먹혔다.

꼬마인지아저씨인지 모르겠는데 저 지금 굉장히 지금 굉장히 침울해하는 저봐 뭐, 팬들 다 일어나는데 모자 가렸어 아 혼자 안 일어나 얼마나 침울하겠어 와 이거는 시프트 때문에 빠졌다. 야 근데 이거 3,4번 약간 헬인데 아 재구됐는데 이건 정말 잘친거예요 리비에르가 스피드도 빠를거 아니야 왔다 잠깐만 꼬마 일어섰다 꼬마 일어섰어 트라우프 보고 아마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여기가 이 경기의 최고 고비점. 타이밍 한번 가져가고 야, 이러서는 꼬마 말 아주 봐. 힘나지 좋아요. 카운트, 몰았어 가자 따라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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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 승리는 수비수들한테 바칩니다. 이건 말도 안되는 수비가 안타성 타구를 몇 개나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와 이야 <laughs> 홈이야 홈 완봉 이게 세번째인가? 저는 9이닝 동안 피안타 4개 삼진 10개 근데 따지고 보자면 피안타가 한 8개 적는데 나머지 4개는 수비수들이 전부 잡아줬어. 현재 저희 팀 성적, 승률 77%? <laughs>